자, 뭐 아까 전에 약간 에피소드가 있었지만 저희 안내해 주시는 분도 <laughs> 형씨.
네, 안녕하세요. 네, 관악청년청 청년 이루리 파트장 김민국이라고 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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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저희 한번 투어 한번 해보실까요? 여기에 되게 공간이 좋은 공간이 있네요. 여기가 지금 저희 칠 층인데 여기 뷰 맛집이긴 한데 확실히 아, 장난 아니네요. 자, 어, 여기 되게 전망이 좋네요.
창업, 창업 교육실이 세 개 있어요.
아, 창업 보육실이 세 개가 있고 안에가 다 똑같이 생겼나요?
네. 아, 다릅니다. 조금씩 들어갈 수 있는 인원이
어, 근데 여기 진짜 되게 깔끔하네요. 근데 여기 약간 그런 것들 좀 필요로 하지 않아요? 약간 스크린이랑 약간
어, 아직은 없는데 이제 향후에는 있을 것 같고 여기 여러, 여러 공간이 있는데 여러 공간 중에 이제 있는 공간이 있어요.
네. 아, 아직까지 안 들어온 거구나. 아, 아. 오, 여기 멘토링실이라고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진짜 좋네요.
네. 청년들이 누구나 와서 네트워크할 수 있는 곳이고요.
어, 어, 어.
그런 관련된 또 프로그램이 운영되는 곳이에요.
여기 진짜 좀 뭔가 하기 되게 좋게 딱 만들어져 있긴 하네요. 여기서 재밌는 프로그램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아, 여기는 약간 세미나실 같은 느낌이네요.
네, 여기 뭐 교육실 같죠.
이렇게 해서 앞에 강의할 수 있는 것까지.
네, 맞습니다.
되게 의원님이랑 아까 전에 얘기할 때도 되게 이 공간에 대한 그 자부심과
음. 층마다 관련된 게 이제 계단에도 다 붙어 있어요.
아, 아, 칠 층은?
층을 소개하는 그런 청년이 직접 만든 포스터거든요.
아, 아, 이건 청년이 직접 만든 거예요?
네네, 층마다 다 달라요.
어.
똑같진 않습니다.
이 층 저희가 아까 전에 인터뷰한 공간인데 여기가 코워킹이랑 공유주방 뭐 이런 데가 있네요. 저희가 한번 지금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칠 층 view보다 육 층 view가 더 좋아요.
그러니까요, 저희가 여기가 view가 괜찮다고 해가지고 이제 이쪽에서 이제 인터뷰랑 이런 걸 진행했었는데 되게 괜찮더라고요.
음.
저희가 인터뷰 진행한 요 공간.
음.
여기가 공유주방이, 저도 공유주방 하시는 분들 뭐 얘기 들어보면 근데 공유주방이 생각보다 관리하는 게 쉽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렇게 다 구비되어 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다 구비가 되어 있구나.
네.
근데 공유주방 진짜 관리하는 거 쉽지 않으실 것 같은데 어떡해요?
맞아요. 지금 걱정인데 너무 인기가 많을까 봐. 네, 잘 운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그럼 궁금한 거는 비용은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계신 거예요?
네. 아, 여기는 무료예요.
어,
무료인데, 근데 그 오면 동시에 여러 명이 오면은 좀 혼잡할 수도 있고 이제 서로 이용을 못할 수도 있으니까 사전 예약을 하고서 이제 방문하는 방식으로 운영할 계획인데요.
네. 네네네.
지금 어떻게 운영할지에 대한 부분은 현재 지금 논의 중에 있어요.
아, 아, 그러시구나.
아마 곧 청년청 블로그나 카카오톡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는 코워킹 사무실. 어, 여기도 진짜 확실히 이렇게 넓게 이렇게 쫙 돼 있어서 코워킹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어, 저기까지. 어.
음.
여기가 약간 파티션을 해도 약간 통유리로 되어 있긴 하네요. 어.
저기 지금 한 공간만 분리할 수 있고 사실 이거 하나를 뺄까도 고민했었어요.
음.
빼면 여기 닫을 수 있으니까.
어. 그렇죠.
근데 이제 몇 분이라도 더 이용하시라고.
음.
네.
이 공간도 되게 좋네요.
네. 여기는 코워킹 사무공간 이용하다가 나와가지고 뭐 회의도 할 수 있고 잠깐 쉬어갈 수 있고 뭐 그런 공간입니다.
어. 그럼 요, 여쭤보고 싶은 거는 여기 이렇게 개인으로 돼 있는 요런 거는 어디에 뭐 다른데 오피스 이런 데 보면은 뭐 월 얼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쓸 수 있는 뭐 그런 건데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우선 쓰시는 분들 그러면은 한 명 점거해가지고 쭉 쓰시면 어떡해요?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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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워킹 사, 네. 네. 코워킹 사무실은 그 하루 일일 요금이 오천 원이에요.
아,
근데 이제 요 공간에 대한 부분은 사실 지금 좀 다양한 방안이 검토되고 있어서 아직 말씀드리긴 그런데 약간 멤버십 관련해서 이제 그 관련된 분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이제 할 계획인데 지금 네, 요거는 계획이에요.
아, 멤버십. 아, 아, 그러시구나.
계획. 네.
그렇죠, 그렇죠. 지금 뭐 다 계획이죠.
네.
처음 왔는데. 그러면은 끊을 때는 일로 끊을 수 있어요? 아니면은 무조건 월로?
현재 조례로는 일일권으로 일일당 오천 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네.
향후에 좀 개정을 통해서 조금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어. 미디어실이랑 아, 작업실, 연습실까지 가보시죠.
네, 일단 작업실입니다.
어, 여기 작업실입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이쪽 같은 공간도 뭐 공구들이 다양하게 있어서 간단한 거 우리 막 청년들이 자취하다 보면 사실 이런 거 집에 있는 경우도 있지만 이제 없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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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없는 경우 많죠.
네, 그러면 여기 와서 간단한 수리 같은 것도 하고 간단한 부품도 만들고 이제 이게 개관식 때 했던 거 그냥 걸어놓은 거거든요.
어,
네, 간단한 공예 같은 프로그램도 이쪽에서 이루어지고 있어요.
어, 요거를, 어, 그럼 여기도 지금 현재는 그냥 뭐 재료만 갖고 오면 그냥 쓸 수 있게.
네. 네. 여기도 아까 공유주방처럼 무료 공간인데요.
네. 어,
네, 아까 뭐 예약을 통해서 뭐 할 수 있도록 현재 준비 중입니다.
어, 여기 괜찮은데요?
네, 미디어실.
<laughs> 미디어실.
네. 근데 뭐 일 인 미디어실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 어, 어.
네.
그러니까요, 이거 어, 장비 장난 아닌데요?
어, 그런가요? 근데 저희는 좀 차별성이 있어요.
어떤 게 있어요?
네, 뭐 미디어실이라고 하면 뭐 개인 방송 이런 건 요새 여기저기 많으니까 다들 알고 계실 거고, 추가로 지금 계획 중인 게 여기서 악보 제작하는 프로그램도 할 수 있고요.
네. 네네네.
우리 어도비가 유료 소프트웨어잖아요.
어,
뭐 프리미어부터 해서 포토샵, 네, 이런 거 정품이 깔려 있어서 간단한 편집이나 이런 것도 와서 이제 할 수 있어요.
네. 네, 맞아요. 어, 어, 아, 여기는 그러면은 예약이 미어 터질 것 같은데.
네. 그런가요? 네.
그렇겠죠.
네.
그러면은 하루에 뭐 제한을 두시거나 뭐 이런 생각은
여기는 유료 공간이고요. 또 아마 여기도 이제 뭐 아직 기준이 안 정해져서 말씀드리긴 그런데 뭐 며칠 전부터 며칠 전까지 예약을 한 다음에 또 예약 그 승인 절차를 통해서 승인이 되신 분들이 와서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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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느낌으로.
네.
어, 여기 되게 그- 좋은데요? <laughs> 오, 야, 이 공간, 오, 이 사이즈의 공간을 여러분, 사이즈가, 오, 씨, 장난 아닌데요?
여긴 단체 체육 활동할 수 있는 곳이에요. 뭐 지엑스 룸 같은 건데요.
아,
여기서 뭐 춤도 출 수 있고 무용, 발레도 할 수 있는데 이런 곳이 있는 곳은 많은데 발레대가 있는 곳은 아마 많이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공공시설에. 근데 이제 또 하나의 차별성은 뭐 댄스나 이런 것만 안 하고 이제 국악 같은 것도 신발 벗고 할 수 있는 예술 활동 있잖아요.
네.
그런 것도 이쪽에서 프로그램 같은 거 뭐 향후에 뭐 한번 계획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어, 요 그럼 바닥이 그냥 맨바닥이긴 하네요, 그냥.
네. 네, 바닥은 좀 이제 좀 변화가 있을 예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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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여기 공간 중에 어디가 제일 애착이 가세요?
네. 어, 저는 뭐 다 애착이 가는데요.
네.
일단은 어, 아직 나오지 않았는데요. 저는 이 층 청년 카페 공간 되게 좋아해요.
네. 아, 카페.
잠시 후에 한번 또 소개해 드릴게요.
그렇죠. 제가 보기에 거기에 사람이 앞으로 제일 많겠죠.
어, 현재도 제일 많아요. 네.
아, 사 층은 사무실이랑 상담실. 아, 이렇게 돼 있구나. 가시죠.
네. 이쪽도 휴게 공간인데요.
아, 여기 진짜 스크린만 있으면 딱이겠네요. 여기 지금 이렇게 보면.
어, 예, 저도 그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 진짜 딱 좋은데요? 근데 전체적으로 여기는 좀 울림이 있긴 하네요.
예. 근데 이걸 뭐 잘 활용하면 뭐 다양한 뭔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어, 어, 왜냐면 여기가 운영 사무실인데 시끄러우실까봐.
네. 네. 어, 시끄러울 수도 있죠.
네.
청년들하고 여기는 시끄럽게 뭐 스터디하던가 이런 공간은 아니고, 예. 아니, 시, 시끄러울 수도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예.
어, 어, 그렇게 생각을 하셨구나.
예, 청년들을 위해서.
아, 여기는 아예 이게 돼 있긴 하네요, 여기는.
네, 맞아요.
아, 여기는 스크린도 이게 돼 있구나.
여기도 좀 나름 뭐 괜찮은데.
여기가 아늑하고 좋네요. 여기가 아늑하고.
네, 개관식 날 여기서 뭐 그 늘품같이라는 프로그램하고 연계해서 약 복용하는 상담 같은 것도 해주고.
네. 아, 그리고 여기 상담실로, 어, 그래서 이게 상담실로 이렇게 돼 있구나.
네. 네.
상담실 진짜 딱이네요. 이것도 전부 다 지금 그거 한 거죠. 청년들이.
네. 관악구에 거주하고 있는 청년이 다 만든 거예요.
어, 여기는 전부. 오!
삼 층입니다.
어, 여기 마음에 드는데요, 여기? 어, 저는 약간 이런 느낌 좋아해요, 되게.
음,
약간 여기에서 한 장씩 찍어도 될 것 같고. 약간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되게 tone and manner가 좋은 것 같아가지고.
약간 옐로우?
요거는 개관식 때 했던 건데 관악의 청년들이 바라는 점을 기재해서 퍼즐로 만든 거예요.
네. 어.
그래서 뭐 여기다가 뭐 쓰셔가지고 붙였죠.
어. 어.
그래서 하나의 작품이 완성됐어요.
어. 어.
시민들이 차, 참여한 뭐 청, 시민들이 참여한 뭐 퍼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되게 좋은데요?
네.
아, 이게 찐 거의 약간 뭐라 그래야 되나, 메인 약간 그런 행사나 이런 거 하는.
네. 실제로 개관식도 여기서 했어요.
아, 여기 지금 몇 명 입장 가능해요?
현재 의자 설치되어 있는 건 사십 개고요. 예, 근데 개관식 날은 이 의자를 다 빼고 약 간이 의자 설치하니까 거의 백 명 정도 수용했던 것 같아요.
사십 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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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탠드로 했던 것까지 해서.
어, 이 공간도 되게 괜찮네요.
네.
그리고 위도 되게 이거 자체가 일부러 이렇게 하신 거잖아요. 위에 휠 이런 것도 저기까지 커튼이 저렇게 딱 되어 있는데 separation이 되게 어, 미학적으로 만드신.
네, 네. 네. <laughs>
어. 자, 여기가 가장 애정하신다는 카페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사람이 실제로 계시구나.
네.
아, 그렇구나. 아, 이거는 계신 분들을 배려해야 되니까 그냥 제 얼굴만 보십시오.
네. 예.
여긴 아무도 없으니까. 오. 나중에는 여기에서 한마디로 카페테리아처럼 해가지고 이렇게 일정 금액 받으면서 이렇게 판매.
네. 네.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건 지금 현재 계획이 안 돼 있고, 이제 청년청 운영위원회든 이제 청년들이 제안해 주시는 방식대로 운영하려고 지금 어떻게 운영될지 몰라요.
어, 어, 아예 오픈되어 있는.
네.
아. 근데 약간 이름을 카페로 했으면 어찌되었건 개인 음료를 들고 다니는 것보다는 안에서 어떻게든 하실 생각인 거죠?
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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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예를 들면, 뭐, 카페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 분이라든지, 뭐, 다른 뭔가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여기서 한 테스트 해볼 수 있겠죠.
아, 아,
그런 경우에 대관은 해주는데, 누군가 와서 이제 이윤을 창출하던가 아니면 뭔가 그분들한테만 독점을 줘서 하는 그런 건, 네, 현재는 계, 현재는 계획되어 있지 않아요.
어. 자체적으로도? 어, 자체적으로도요?
네, 자체적으로는 이제 자율 카페처럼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운영될지는 청년청 운영위원회나 아까 뭔가 구성되면 그분들이 말씀하신 대로 운영하려고 계획하고 있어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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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한하다.
네, 네,
여러분, 여기 인바디스 <laughs> 혈압도 있고, 어, 이런 게 있네요.
네.
어, 여러분 인스타그램 팔로우, 어, 친구 추가해서. 근데 진짜 사람들이 인바디엔 요즘에 관심이 많으니까.
음. 네, 그렇죠. 그리고 저쪽에 이제 책 있잖아요.
혈압이랑. 네.
네, 또 신발 벗고 하면 또 편리한 게 있는데 책도 다 기증받은 거.
네. 아, 어, 수유실도 있네요. 어, 이거 되게 쌈박하다. 어, 이 수유실을 따로 공간을 확보해 주셨구나. 대단하시다.
청년이 일구삼구니까 네, 자녀 있으신 분들 이용하시라고.
어, 어, 대단하시다. 어.
일 층에는 특별한 건 지금 관악구 청년 지도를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요. 예, 본인에 대해서 알리고 싶은 거나 청년에 대해서 관련된 거를 오셔서 붙여주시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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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그래가지고 여기에 지금 하나 붙여주신 거죠, 이게?
음. 네, 네.
이거를 그러면 종이는 어디서 얻어요?
아, 종이는 이제 이쪽에 이제 비치를 해뒀었는데 지금 누가 가져갔나 봐요.
아, 아래쪽에다가.
네.
아, 아, 그래가지고 일부러 이렇게 뒤가 좀 비치는 걸로 해가지고 자기 있는 공간에다가 이거를 좀 해서
네. 네. 맞아요. 여기 뭐 맛집도 있고 보면 뭐 청년 정책 뭐 하시는 분도 있고 네, 많은 걸 붙여놓으셨습니다.
어,
이건 좀 제가 또 홍보하려고 만든 건데.
되게 운영 중인데요.
네.
음, 오늘 그래가지고 아, 일 층에 이렇게까지 내려와 봤는데 저도 이 근처랑은 좀 멀어져 있는 사람인데 저 노원구 주민이라 근데 되게 재밌네요.
음.
되게 공간을 되게 잘 만들었다.
음.
그다음에 있을 거 다 있네.
네.
여기만 딱 와도. 왜냐면 아까 의원님도 얘기했었던 게 그냥 여기에 모르면 그냥 여기 와서 뭐든지 뭐 해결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됐으면 좋겠다.
네.
근데 아까 운영하시는 입장에서는 아무나 와가지고 갑자기 막 뭐 물어보면 그걸 대답해주기는 되게 힘들지 않아요?
음. 음. 이 층에 그래서 안내데스크가 있고요. 안내데스크에서 해결이 안 되는 업무는 예, 그쪽에서 전화 오면 뭐 사무실에서 내려간다든지 아니면 올라오세요라고 한다든지 해가지고 뭐 지금 자세하게 안내 드리고 있어요.
아, 안내데스크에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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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네. 그리고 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뭐 저희가 뭐 안 되는 건 뭐 되게 가능한 거면 이제 또 이제 되게끔 노력을 하고 예, 뭐 되는 거면 이미 하고 있습니다라고 안내 친절하게 드리니까요.
어, 어, 음, 음. 청년청 관련돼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 있으세요?
관악 청년청에 오면은 약간 청년 랜, 청년 랜드마크처럼 뭐 다양한 청년 소식이라든지 문화 관련된 거 말고도 뭐 전반적인 모든 사항, 뭐 취업, 창업, 뭐 여러 가지 교육 같은 것도 다양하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뭐 청년 랜드마크가 될 수 있도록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지나가다가 들리시고 뭐 오셔서 혹시 아는 척 해주시면 또 친절하게 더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저희 여기까지 해서 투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빠잉!